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조금 차분하게 어, 본인의 현재 어, 보여지는 본인이 현재 갖고 있는 문제점과 그거에 대한 본인의 마음 다스림에 대해서 어, 오쇼 라즈니쉬의 제자들이 만든 오쇼젠 카드로 어, 마음의 치유, 네, 그거에 대한 타로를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재미로 어, 보시는 것보다는 본인이 현재 처한 상황과 어, 그거에 대한 내 마음을 다잡는 그런 타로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어, 좋으실 것 같아요. 오쇼 라즈니쉬는 제가 웬만한 철학자들보다 오쇼 라즈니쉬의 책을 읽고 훨씬 더 사실은 도움을 많이 받아서 저 개인적으로, 그리고 오쇼 라즈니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예, 많으실 거라고 생각돼서 어, 오늘은 세 가지 카드로, 어, 일루미나티 카드로 지금 현재 본인이 처한 문제, 그리고 오쇼젠 타로 카드 기본하고 변형 카드 두 개를 가지고 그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모든 답은 내 안에 있다. 저는 그거를 어, 기본으로 어, 삼고 있습니다. 자, 이쪽부터 일 번 갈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자, 시간 드릴게요. 하나 선택하세요. 자, 선택하셨으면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타로는 정말 내가 갖고 있는 이 고민을 지금 절실하게 실어서 했을 때 훨씬 어, 답이, 네. 자, 일 번 분이 처한 상황은 네, 이 카드입니다. 가족과 가족관계와 그 다음에 현재 어, 경제적인 가족 안에서 내가 해야 되는 역할과 가족의 어, 경제적인 거에 대한 어떤 본인의 어, 그게 부담으로 올 수 있는 분이네요. 가족 안에서의 나의 입장과 가족의 부를 걱정하시는 분의 어, 자, 해결책 카드로 첫 번째 오쇼젠 기본 카드에서 Breakthrough가 있습니다. Breakthrough는 본인에게 있어서 돌파구라는 뜻인데, 어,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오쇼젠 카드는 지금 현재 내가 아, 이러지 않으면 미래도 어, 바뀔 수 없다, 이러는 현재에 되게 중시하는 그런 사상이거든요, 오쇼는. 자, 내 안에서 뭔가 나를 음, 어, 가두고 있던 어떤 틀을 깨고 나와라입니다. 사실 가족을 걱정하지 않으신 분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본인이 걱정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그런 외부적인 사안이 아닐 수도 있으니 본인 스스로, 어, 그거에 대한 어떤 부담 또는 자기 스스로를 그 안에 가두고 있던 그런 걸로부터 한번 깨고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그 깨고 나와야 거기에서부터 답이 보일 수도 있다. 이런 카드입니다. 자, 오쇼 변형은 뭐냐면 인정이라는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책을 따로 읽어야 알 수 있는데 본인이 가족들에게 인정받아야 되겠다 또는 나의 역할을 해서 내가 인정받아야겠다는 인정 욕구를 버리셔라 하는 거예요. 나는 내 존재 자체로도 스스로도 충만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셔야 아, 그때부터 어, 어떤 모든 문제에 대한 실마리가 풀린다. 저는 이렇게 어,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번. 자, 이분의 문제는 네, 컵이, 어, 컵 세븐입니다. 이거는 생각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어, 너무 생각만 많아서 지금 실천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이분의 해결책은 자, sharing, 네, 공유라는 뜻이에요. 본인이 갖고 있는 생각, 감정을, 어, 주변에, 어, 그거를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과 소통을 통해서 좀 나눠서 그래서 해결책을 얻도록 해라 하는 것 같아요. 혼자서 끙끙 생각만 한다고, 어, 해결되는 것은 없으니까 그런 카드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의 네, 웃음입니다. 사실 이 책을 읽어보면 정말 주옥 같은, 어, 글들이 많고 내용도 단순하게 웃어라가 아니라 본인이 웃음으로써 주변을 밝게 만들면, 어, 본인은 정말 위대한 일을 하게 되는 것이다. 내가 웃으면 주변 사람도 웃고 그 주변 사람들 웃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어, 가장 위대한 힘이다. 이렇게 책에서는 설명하고 있어요. 네. 자, 삼 번. 네. 전사 카드네요. 본인이, 어, 싸워야 될 일이 너무 많은, 네, 본인 스스로 물리쳐야 될 일들이 너무, 어, 많은 상황입니다.
자, 오쇼젠의 기본 카드는 Thunderbolt가 나왔네요. 이거는 자기 안에서, 어, 머리로 해결되는 일은 없다. 내 안에서 한번 내 자아가 한 번은 흔들려야 된다. 그거는 머리로가 아닌 가슴으로, 어, 마음 안에서 저 깊은, 음, 어떤 내 안에 저 깊숙이에서 어떤 요동이 와서 나를 통째로 바꿔놔야 아, 된다라는 카드고요. 자, 이 카드는 써있기는 질문하기지만 사실 너무 많은 질문, 제가 방금 여기서 드린 거랑 일맥상통해요. 비슷한 카드를 뽑았어요. 저도 신기한데 머리로 하는 너무 많은 질문은 네, 도움이 되지 않는다 입니다. 어, 세상은 서양 철학에서는 이성을 중시하지만 사실은 이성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사실은 더 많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어, 오쇼 카드에, 어, 사실은 직접적으로 너 이거 해, 이거 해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답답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본질은 내가 스스로 나를 바꾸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라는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사실은 step by step으로 가야지 갑자기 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공부가 필요하고 본인 스스로 성찰하는 게 필요한데, 너무 많은 질문 하다가는 이 차잔이 차고 넘쳐버리죠. 이 차가 담길 수 있으려면 이 차를 네, 걷어내고 비워야 돼요. 네, 나를 비워라. 생각을 비워라. 네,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laughs> 오쇼 카드는 좀 그런 면에서. 자, 사 번. 네. 펜타클 쓰리인데요. 펜타클은 흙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삼이라는 숫자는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는 창조, 그리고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이 사람들을 통솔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야 되는 역할에 있습니다. 어, 지휘, 진두지휘해야 되는 거죠. 마스터의 역할이에요. 자, 마스터의 역할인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Maturity, 성숙, 성숙을 의미하는데, 이 성숙이라는 것은 어, 세상 모든 것에 대해서 사실 비슷한 카드를 뽑는 게 저도 참 희한해요. 네, 그래서 타로라는 게 좀, 네, 신비한 힘이 있어요. 이 비슷한데, 어, 모든 것들 하나하나 하나가 소중하고, 어, 일상이나 아니면은 타인에 대한, 어, 어떤 새로운 면을 보게 되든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은 통찰을 하게 되면, 그래서 깊은 깨달음을 하게 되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설거지, 단순한 설거지나 빨래나 노동이 아니라 나의 어떤 이걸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을, 어, 행복하게 하거나 또는 깨끗하게 해서 뭔가 새로운 기운을 가져온다라는 생각의 전환, 깨달음을 하면, 네, 어, 그런 문제가, 어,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카드고요.
자, 의지의 힘입니다. Wands Nine은 내가 여태까지 해온 게 많고 그걸 해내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잠시 뒤를 돌아보면서 어, 본인의 해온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분 참 멀리도 걸어오셨고 지금 힘든 시기예요. 그러니 어, 돌아보면서 내가 해온 일에 대해서 성취감도 있겠지만 어, 한 템포 조금 쉬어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싶어요. 하나만 더 쌓으면 열 개가 되거든요. 하지만 열 개라는 것은 완성이기도 하지만 또 과잉이기도 해요. 네, 지금 이분은 어, 여태까지 잘했으니 내가 조금 더 잘해서 어, 열 개를 만들까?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조금 음, 욕심, 네, 욕심이 과하실 수 있는 상황인데, 자, traveling이 나왔어요. Traveling이라는 거는 여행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내가 인생 자체가 목적이 아닌 어, 과정이고 여행이다. 이걸 강조하는 카드예요. 그리고 네, 여기서 성이라는 거는 단순한 어떤 남녀의 교합이 아니라 내 안에서 서로 다른 음과 양을 섞어서 내가 먼저 완성이 돼야 된다. 그러니 너무 목표 위주로의 삶보다는 과정을 즐기면서 내가 스스로 어, 내 안에서 어, 서로 다른 음, 극단의 어떤 그런 성격들이 또는 극단의 어, 면들이 서로 합쳐져서 하나가 이루어지는 게 먼저다라는 제안을 하고 있는 카드입니다. 조금 지루하실 수 있지만 오쇼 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본인의 인생을 조금 더 어, 인생은 장기전이잖아요. 조금 더 어, 본인의 인생을 어, 지혜롭게 또는 본인의 인식을 바꿈으로써 나의 운명을 조금 바꿔보겠다 또는 나의 지금 힘든 마음을 다스려 보겠다 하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셨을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